자, 지금 세원교회 학교는 치유 시리즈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직 복음과 영적 치유입니다. 자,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영적 DNA를 바꿀 수 있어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오늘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영적 상태가 바뀌었다라고 말하고요. 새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 렘넌트들의 영적 상태를 먼저 점검해 봐야 되고요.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를 볼 때 이 영적 상태로 진단해야 돼요. 자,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의 영적 상태는 창세기 3장 4절로 6절이에요. 특별히 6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떠난 아담과 하와의 영적 상태가 먹음직, 보암직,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을 보게 되었어요. 자, 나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자, 나 중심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친 영적 상태예요. 하와가 하나님이 주시는 창세기 2장 17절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놓친 내 중심적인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대로 행동해요. 왜? 말씀이 없으니까. 내 감정대로 움직여요. 왜? 언약이 없으니까. 내 마음대로 행동해요. 왜 그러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된 삶이 아니고 내가 주인된 삶이기 때문이에요. 자, 창세기 6장 4절로 6절에는 눈에 보이는 물질 중심으로 살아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스스로 자기의 영적 상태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자, 이 사람은 뭐냐면 영적인 것에 관심이 없어.
예배 드리는 거, 뭐 기도하는 거, 찬양하는 거, 또 전도하는 거 전혀 관심이 없어요. 영적인 걸 놓친 육신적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의 관심은 뭐죠? 먹는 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그 다음 뭐죠? 무엇을 살까? 뭐하고 놀지? 그게 온통 관심이야. 노는 거. 혹시 우리 렘넌트들의 <laughs> 영적 상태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모든 나의 삶의 이유가, 싸우는 이유가 혹시 이런 거 아니에요? 당연히 불신자는 이런 거에 인생을 투자하고 살고 있어요. 자, 창세기 11장 1절로 8절에 자, 오직 성공 중심이에요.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래서 막 돈을 벌고, 자, 명예를 얻고, 당연히 그러면 인기가 따라오겠지. 이런 거에 자기 인생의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은 세계 복음화에는 관심이 없어. 전도와 선교에는 관심이 없는, 무조건 자기 성공을 위하여 사는 사람이에요. 자, 현장의 불신자들의 영적 상태는 다 이거야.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자, 이 사람들은 영적 어린아이예요. 영적 성장이 멈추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육신적으로 성장해요. 공부도 합니다. 실력도 갖춰요. 그런데 육신적으로는 다 성장하는데 영적으로는 어린아이야. 성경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이렇게 살아요. 사도행전 13장 10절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0절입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자, 신분이 누구 자녀예요? 마귀의 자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거짓을 일삼고요, 악한 것이 가득하고요, 의로운 일에는 원수가 되어 있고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그런 일들을 앞장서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불신자의 영적 상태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 나는 혹시 이런 부분에 내 영적 상태가 영적 어린아이가 아닌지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 중심적인 영적 상태를 바꾸기 위해서 먼저 영적 상태를 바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하나님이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바로 이거예요. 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놓친 나 중심의 삶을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영적 상태를 바꾸는 인생의 답을 줬어. 자, 뭐라고 하셨냐? 여자의 후손이 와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낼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여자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자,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탄의 권세를 꺾고 죄와 저주의 권세를 꺾고 지옥 권세를 꺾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나 중심이 아닌 복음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된 영적 상태. 그래서 복음 하나로 행복하고 복음으로 만족하고 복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음을 알기에 내가 복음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자, 노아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언약을 놓치고 물질 중심으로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답을 줬어요. 자, 무슨 답을 줬냐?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네 후손을 위하여 방주를 만들어라. 생명을 보존하기 위하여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라. 이렇게 언약을 주셨거든요. 반드시 물로 심판하실 거라 그랬어. 그러면 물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배를 만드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하나님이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라. 그래서 없어질 육신적인 것을 위해서 살지 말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것, 이 영적인 일에 우리의 삶의 중심을 두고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여기서 노아의 영적 상태를 한번 성경 말씀 찾아서 읽어봐야 돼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창세기 6장 8절부터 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노아는 영적인 일에 중심을 두고 살았어요. 영원히 변치 않는 언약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왜 노아를 부르셨고 노아 가족을 구원하셨고 노아를 통하여서 세계를 살리는 응답 줬냐? 노아의 영적 상태가 바로 이런 상태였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6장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9절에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하나님 자녀라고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이 완전한 자예요. 더 놀라운 것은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있었던 사람이죠. 자, 이 단어 안에 네 가지 단어가 나오죠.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했어요. 그리고 의로운 사람, 하나님 자녀예요. 말씀 속에 거하는 완전한 사람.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 자, 이 노아 시대에 망할 사람들하고 영적 상태가 달라요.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영원한 것 붙잡고 영원한 것을 누리며 영원한 것을 남기는 멋진 인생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바벨탑을 쌓아서 성공을 향하여 질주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언약을 줘요. 자, 이 망할 곳에서 빠져나와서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향하여 가라 이렇게 말씀 줘요. 자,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인데 너와 네 후손을 통해 세계가 살아날 거라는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줘요. 이 중심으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세계 복음화의 여정을 갔어요. 여자의 후손이 오실 땅으로 가라 이 말이야. 구원의 방주 대신 그 그리스도가 오실 땅으로 가라 이 말이야. 그 말은 뭐죠? 오실 메시아의 언약을 딱 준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복의 근원이라는 축복을 줘요. 그리고 가나안이라는 언약을 줘요. 자, 이렇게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만 우리의 잘못된 영적 상태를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돼. 복음의 능력으로만 됩니다. 성경 찾아볼까요? 본문 말씀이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어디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 그래서 가장 먼저 불신자들의 영적 상태는 망할 수밖에 없는 황폐한 영적 상태야. 영적 고아들이에요. 영적으로는 거지야. 영적으로 영양실조 걸려서 실패하고 있어. 그래서 이들의 영적 상태를, 이들의 영적 신분을 정확한 복음을 전해줘서 바꿔주는 거예요. 이게 전도자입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도 이 복음 계속 누려야 돼요. 이 복음 집중해야 돼. 그래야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세 번째, 우리 렘넌트들의 영적 상태를 치유해야 되는데, 다른 말로 말하면 영적으로 성장해야 된다고요. 쑥쑥. 영적으로 성장이 스탑되면 안 돼. 육신적인 성장, 정신적인 성장, 사회적인 성장, 가장 중요한 영적으로 성장하는 렘넌트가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해야 돼. 뭐냐? 히브리서 4장 16절이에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으라 그랬어. 그 말이 뭐죠? 여러분의 인생 속에 깊은 예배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야. 자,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모든 영혼의 상태가 살아나요. 그래서 예배를 성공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성공되어지고 있는 거야. 두 번째, 시편 1편 2절로 6절에 다윗이 뭐라고 말했냐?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다 그랬어요. 그 사람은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 맺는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 말씀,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을 조금만 묵상하는 힘을 딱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의 모든 뇌 상태가 다 살아나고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에. 자, 우리 인생 살다 보면은 힘든 일, 고민할 일, 두려운 일, 답답한 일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 영적 상태를 상처를 주기를 해. 영적 상태가 힘이 없게 만든다고. 낙심하게 만들고 불신앙하게 만들고 좌절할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영적 상태를 살리는 방법을 줬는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기도해라. 자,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신다 하셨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면은 우리의 생각 상태, 마음의 상태가 치유되어지고 다 살아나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로 여러분이 뭐 해야 되느냐? 시편 100편 4절로. 자, 영적 상태를 무너뜨리는 방법은 너무 많아요. 막 맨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하고 이러면 <laughs> 영적으로 다 무너져. 근데 반대로 여러분이 작은 일에 감사를 찾으면 돼요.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의 의미를 찾아서 감사를 발견하면 돼요. 오늘 다윗은 이 구원의 감사와 감격으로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고 우리는 하나님이 기르는 양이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그 감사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의 모든 상처들이 하나하나 치유되어집니다. 모든 인간관계 갈등들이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뭘 발견하면? 만남에 대한 감사를 발견하면. 그래서 반드시 영적으로 성장해야 되는데 성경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38편 3절입니다. 전도사님이 칠판에 적어준 성구는 너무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주중에 꼭 찾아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시편 138편 3절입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자, 누구의 고백이죠? 다윗의 고백이에요. 자, 내가 주님께 기도했단 말이야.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줬어. 무슨 응답이요? 내 영혼에 힘을 주어서 나를 영적으로 건강하게 하셨다고, 강하게 하셨다고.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의 진짜 응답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서밋이 돼야 되는 거야. 영적으로 쑥쑥 여러분이 성장해야 돼.
결론입니다. 자, 이 중에 하나만 제대로 해도 돼요. 꼭 다 해라는 건 아니야. 여러분 이 중에 하나만 제대로 해도 여러분 반드시 영적으로 치유되어지고요. 영적으로 서밋의 자리에 올라서게 되고요. 영적으로 반드시 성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영적 이 서밋에 올라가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응답을 받게 될 거야. 자, 그러려면 몇 가지 딱 생각해 보면 됩니다. 평상시에 혼자서 아무 일이 없을 때, 학교 갈 때, 뭐 집에 있을 때, 그죠? 혼자서 그리스도를 고백하세요. 전도사님은 이렇게 하거든요. 예전에 알려줬죠? 마태복음 16장 16절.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을 묵상하면서 2000년 전에 갈보리산에서 내 인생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단번에 완전히 끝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그 완전하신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합니다. 오늘도 훈련을 통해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지고 체험되어질 수 있도록 나에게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하나 더, 한 주간 모든 만남을 통하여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밝히 증언하는 증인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전도사님이 평상시에 혼자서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에게 문제가 왔어. 갈등이 오고 사건이 와고 정말 깜짝 놀랄 일들이 일어났어. 그때도 뭐 해야 되죠? 문제가 왔을 때 전도사님은 문제 왔을 때는 더 집중해서 그리스도를 누려요. 왜요? 그리스도만이 삶 저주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만이 흑암 권세를 꺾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려서 잘 모르지만 이 그리스도를 제대로 누리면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만남이 주어져요. 전도사님이 이번 주간에 또 중요한 사람들 만났거든요. 만남이 주어졌을 때 전도사님이 정확하고 명쾌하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씀을 증거해 줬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현장에 사람들을 만나면 불신자든 신자든 뭐 종교인이든 상관없어요. 계속해서 예수만이 그리스도 되심을 계속해서 지속해서 반복해서 현장에 선포하고 말해요. 사실은 전도사님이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걸 제일 많이 기도해요. 하나님 나에게 전도문을 열어주셔서 내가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담대하게 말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예수 이름에 관하여 거침없이 담대하게 가르치게 해달라고. 전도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내가 오늘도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말씀이 나에게 편집되어져서 내가 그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 모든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증언할 수 있도록 전도문을 열어달라고. 전도사님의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자, 계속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속에, 자, 단어 보세요. 복음 누리는, 스트레스 받으면서 <laughs> 누리면 안 됩니다. 행복 시스템을 딱 가지고 있어야 돼. 자, 이 중에 하나만 하면 돼요. 제일 좋은 걸 렘넌트는 고백하는 게 제일 좋겠지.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조용히 고백하는 조용한 시간이 있다면 여러분은 시대적인 전도자가 됩니다. 자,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고요한 시간을 갖고 있다? 여러분의 영적 상태, 생각, 마음은 성령으로 충만해져 버려. 자, 여러분이 조용하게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평온한 시간이 있다. 평안한 시간. 그러면 어떤 문제와 사건과 환난이 와도 내 마음은 평안해, 평안해, 평안해. 자, 이런 상태가 되어지는 거야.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한 단어로 딱 뭐라느냐? 영적 서밋. 그래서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래서 나의 영적 상태가 혹시 이런 부분에 많이 마음을 빼앗기고 내 생각을 빼앗기고 있는 부분이 있는지 점검해 보시고, 내 중심이 복음 중심, 영적인 거 중심, 내가 공부하고 학원 다니고 예배 드리는 모든 삶의 이유가 세계복음화의 중심 딱 가지고 이 중에 하나만 나의 시스템으로 딱 만들어서 영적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고요. 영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많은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시대적인 치료자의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바꾸고 영적인 부분을 치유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평상시 문제 속에서, 만남 속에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누리고 증거하는 전도자의 여정을 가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세원교회 학교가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복음 말씀 묵상 시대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하는 영적 시스템을 응답으로 받게 하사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세워지도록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토요 전도학교와 초등신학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게 하셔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주역들로 응답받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시며 현장에서 진행되어지는 말씀운동 시스템을 통하여서 불신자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사 70 제자, 70 지역, 70 종족, 70 나라를 살리는 전도문이 열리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방송 시스템과 미디어 시스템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지 못하는 전 세계 현장에 1천만 Remnant 절대 제자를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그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영적 시스템을 통해 세계를 복음화할 후대가 세원교회학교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